네, 비제 자켓 패턴 설명 좀 할게요. 뭐 설명이랄 것도 없습니다. 뭐 정신없긴 한데 그렇게 어려운 패턴이 아니라서. 이것도 숄카라인데 숄카라 치고는 그렇죠? 이쪽이 카라 부분이 거의 뭐 가디건처럼 이렇게 접어서 숄카라 이렇게 모양이 나는 게 아니라서 그냥 이게 다 세워지는 거라 이게 숄카라하고 여기 A점하고 어디 있지? 아, 저기 뒷판 이 A점이 여기 뒷판 여기 A점에 맞는다는 거 알파벳으로 표시를 해드리긴 했어요. 그러니까는 A점 맞춰서 봉제를 하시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주머니가 그렇죠. 겉으로 그냥 저기 뭐야 여기 바이어스를 치는 거라 주머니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 몸판 재단하실 때 여기는 이렇게 앞판을 커팅 좀 해주시고 그냥 주머니는 그냥 내장을 하신 다음에 대고 이제 자르시는 게 훨씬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주머니 입구는 이제 앞판 재단할 때 요거는 커팅 이렇게 둥글게 커팅 해 달라는 거. 그리고 여기가 절개선이죠. 그래서 얘랑 얘랑 붙일 수 있는 선이기도 하고, 이 절개라는 게 그죠, 이게 하나가 있고 없고 뭐 바느질을 한번 더 하는 거에 선에 따라 또 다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근데 뒷판도 절개가 있었는데 그건 절개를 뺐어요. 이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뒤 골선으로 그냥 했고요. 요 사이즈는 여름 거라 제 사이즈 하세요. 제 사이즈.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여기가 통이 가슴 둘레가 넓은 편이라. 근데 이제 소매에 붙이는 것 때문에 내가 사사를 해서 입어봤더니 좀 가슴이 좀, 아니, 팔이 있는데 등 쪽이 좀 찡기더라고요. 그래서 5로 갈 거, 5로 살짝 큰 듯하게 입는 게 얘는 낫습니다. 그래서 이게 원래 원 사이즈로 다 이렇게 그 주시팍씨는 원 사이즈로 다 나오는 건데 우리는 이제 세분화해서 드렸죠. 그래서 조금 맞게 입으시라고, 고생이 되지만. 네. 그리고 이 소매는 뭐 7부 정도 되는 거죠. 7부인데 만약 긴 소매 하실 것 같으면 늘리시면 되고 짧은 소매는 좀 잘라내시면 되는 소매라 아주 기본 소매죠. 여기까지 비제 자켓 패턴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비제자켓 과정샷 진행하겠습니다. 요거는 그닥 어려운 것이 아니죠. 뭐 다 안 어렵다고. 주머니가 여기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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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바이어스를 여기다 치는 주머니라 여기를 입구를 여기 맞춰 놓으시고 이렇게 핀칠 좀 하세요. 이렇게. 그리고 본판에는 요렇게 주머니 입구 있잖아요. 그거를 재단할 때 잘라 놓으시고, 요 주머니는 4장 그냥 재단을 할 거예요. 재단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붙여 놓고 그 다음에 여기를 주머니 입구를 잘라 줄 거예요. 똑같이 본판에 다 그려놓은 그 선 그대로 이렇게 해서 주머니 입구를 먼저 만들어 주시고 난 다음에는 여기를 바이어스를 두를 거거든요. 근데 바이어스를 요거는 뭐 인바이어스가 아니라 그냥 보통 바이어스죠. 여기가 겉이라고 생각하면 이제 안쪽에서 박으셔가지고 바깥으로 싸는 거. 어떤 방법이냐면 여기 해놨거든요. 자, 이렇게 요런 방법으로 주머니를 입구를 먼저 만듭니다. 입구를 먼저 만든 다음에는 여기는 지금 합복이 되어 있는 상태지만 여기를 먼저 만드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주머니가 안 돼 있는 상태라, 자, 이렇게 겉이라고 보면 이게 여기 우선은 여기는 바이어스를 했다고 생각하고 이 주머니 한 장이 마저 여기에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서 몸판에 이렇게 붙을 거예요. 그래서 여긴 지금 바이어스를 안 했지만 바이어스를 치라고 했어요. 여기는 그래야 이 안쪽에 있는 주머니랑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주머니를 만들 건데, 이렇게 하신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아래를 이제 바느질을 해야 되는데, 여기 주머니 여기를 바느질을 하셔야, 그쵸, 주머니가 완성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숨긴 옆주머니랑 똑같아요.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지금 주머니가 들어가야 되는 저기죠. 근데 여기를 그냥 이렇게 해서 주머니만 들고 여기를 바느질 하시고 오버를 치셔도 되고, 그러면 마무리가 끝나는 거예요, 주머니가. 근데 저희는 이게 어떻게 했어요? 통솔을 했죠. 통솔을 하려고 그러면 주머니가 반대로 가야 돼요. 그래서 이게 여기 원래 여기 있었던 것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옮겨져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제 통솔 느낌으로 여기를 바느질을 끝끝으로 하신 다음에 뒤집어서 이렇게 바느질을 했다고 치면, 통솔 바느질 하는 거 제가 맨날 설명드리는 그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뒤집으면 아까 우리가 놓여져 있는 이 부분이 그대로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올라오면은, 그러면은 이제 여기 저기 뭐야 바느질 했던 여기를 한 번 더 쫙 눌러주시면 어떤 주머니가 되느냐, 요렇게 깔끔하게 오버가 안 들어가는 주머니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여기도 다 통솔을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비치는 거라 다 통솔을 하시면 더 깔끔하겠죠. 이 하얀 거 모시, 삼베모시. 예, 그래서 앞에 모양은 이런 식으로 주머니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이거야 뭐 다들 잘 하시는 주머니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주머니를 한 다음에는 옆선, 여기 옆선 여기 쭉 바느질을 해놨죠. 통솔로 저는 미리 해서 앞판이 요걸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앞판 끝이 났고 이제 이거를 뒷판에다가 붙일 건데, 이것도 숄카라라 이거는 비제는 저기 셀마 자켓하고 라빈하고 좀 혼용된 바느질을, 왜냐면은 숄카라는 그 라비 셀마에 적용되는 숄카라 바느질을 해야 될 것이고, 요거는 이렇게 가볍게 저기 뭐야 홑겹으로 하는 거라 이 앞엔 다 인바이어스로 전체를 다 둘를 거예요. 그러니까 라빈하고 똑같죠. 그래서 그거 섞여서 하는 거고, 이게 안단이 없고 그냥 여기 하고 저기 뒷판만 붙이면은 팔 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마무리 하시면 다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셀마에서도 설명을 했어요. 이 숄카라 부분을. 자, 숄카라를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얘가 혹겹이라 지금 여기 심지가 지금 안 들어간 상태이기는 해요. 근데 안 들어갔으니까 미리 잘라 놓지 마시고 이거를 바느질 할 때 자르세요. 미리 잘라 놓으면 얘가 이렇게 너덜너덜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셀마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패턴을 이렇게 얹어 놓으면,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좀 성글어 가지고 지 맘대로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놓고 완성선이 지금 이렇게 올려놓으면 지금 까마선이 완성선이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 사선으로 가위집을 줄 때 깊이 들어가야 되죠. 1cm만 주면 짧게 들어가서 이쪽에 바느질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완성선을 이제 요거는 볼펜 같아도 열펜이라 이제 열을 가하면 지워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기 완성선 표시한 다음에 이 가위집 주는 부분을 이 끝까지 하지 말고 끝보다 0.2 덜 되게 가위집을 주시고, 근데 이거는 바느질 할 때 가위집을 주세요. 그래야지 여기가 좀 안 뭉개지고 괜찮습니다. 요거를 꼭 표시하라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표시한 다음에는 이 숄카라 뒤쪽 얘는 조금 얇죠. 그래서 요거 뒤에 연결을 해주시고, 그러면 그러니까 앞판끼리 이 카라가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뒷판을 보시면 이렇게 겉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다 된 상태가 설명만 하는 거라 이렇게 겉쪽에서 보시면 요런 셀마하고 똑같은데 이제 셀마는 안단이 더 들어가는 거고 얘는 이제 안단 없이 하는 거라 이제 요거 그냥 겉이라고 생각하시고 요런 모양이 되잖아요. 이게 뒷목이고 여기 어깨예요. 얘가 잘 안 보일라나요? 여기다 올려놓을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제 보이죠? 여기가 뒷목이고 여기가 어깨예요. 그래서 아까 표시해 놓은 이쪽, 요쪽 저기 가위집 주는 거를 깊이 주셔야 이 어깨선이 맞겠죠. 그래서 이게 뒷판을 이렇게 올려놓으면 자, 뒷판 모양을 보면 이 선이 이게 여기에 들어갈 거고, 여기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뒷중심선 잘 맞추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 어깨가 맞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놓으면 뒷판을 이렇게 올려놓으면, 자, 이게 하얘가 바탕도 하얘가지고 잘 보이실려나 모르겠네. 이 선이 여기에 들어가야 되고 이 선이 여기에 들어가야 돼요. 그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셔가지고 여기까지 오셔서 이렇게 돌아가지고 쭉 이렇게 연결해서 바느질 하시면 돼요. 셀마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을 하셔가지고 여기까지 뒷목하고 어깨선하고 한꺼번에 쫙, 그러니까 어깨선에서 시작을 해서 뒷목 둘레, 그 다음에 이제 이 어깨까지 다 해서 저기 앞판하고 뒷판하고 합봉을 하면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어깨 합봉을 했으면 여기 남은 진동 아래에 여기를 또 바느질을 하시면 되겠죠. 자, 요건 다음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거 옆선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소매 달고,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인바이어스만 하면 얘는 다 끝나는 거예요. 주머니도 다 끝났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죠? 네, 다음 영상 들고 오겠습니다. 네, 비제자켓 과정샷 마무리 할게요. 다른 거는 앞에서 다 설명드렸고요. 여기 주머니 모양하고 옆선, 이 시접도 그냥 청소를 했잖아요. 근데 얘가 비치는 거랑 안쪽에서 한쪽으로 다림질을 해주시는 게 깔끔하더라고요. 이거 아니면 막 지그재그로 되어 다림질을 잘 못하면 그렇게 돼 있어서 이것도 같은 방향으로 시접 좀 꺾어 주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이렇게 주머니 모양 저기 뭐야 여기 붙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옆선 또 마무리, 여기 바느질하고 여기 바느질하고 마무리를 다 했어요. 그래서 몸판은 다 끝난 겁니다. 그리고 뒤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 이렇게 다 이어졌죠. 이런 식으로 바느질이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가위질만 주면 여기는 그닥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 이 쇼카라인데 이게 짧죠. 그래서 여기 인바이어스 다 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딱 서서 해서 이제 이렇게 뒷모습 이해되셨죠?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그리고 안쪽에서 보면 이거 다 바이어스를 치워야 될 거라 이 가위집 준 부분 있잖아요. 이게 많이 벌어진다는 거 잊지 마시고, 그래야 얘가 딱 맞게 바느질이 됩니다. 이 정도 이렇게 벌어진다는 거 양쪽 다. 자, 여기도 이렇게. 그러니까 완성선을 잘 보시고 바느질을 잘 하시면 돼요. 그래서 몸판 다 이제 준비가 됐고, 그 다음에 소매도 지금 이걸 하나를 달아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바이어스가 안 되어 있는 상태라 달 수가 없어서 그냥 설명만 드리겠습니다. 요것도 이제 이렇게 통솔로, 이게 깨끼 바느질 하기가 좀 그쵸, 도톰하죠. 아주 모시처럼 좀 얇은 저기에서 아니라서 그냥 깨끼 바느질보다 통솔로 하고 인바이어스로 마무리를 할 거고요. 깨끼 바느질 하는 방법은 제가 따로 좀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소매는 이렇게 반 접었을 때, 자, 고기 소매 뜨는 것도 저기 뭐야 설명, 아니 기본 소매 뜨는 거 한번 동영상 보셨으면 왜 앞이 더 이렇게 곡이 많이 지고 지판이 완만한 거를 이렇게 내려올 때 다르죠. 저기 치수가. 그래서 여기 그것도 그렇지만 요 뒤쪽은 등 쪽이고 여기는 가슴 쪽이기 때문에 좀 완만한, 그러니까 완만한 게 뒤쪽이고 경사가 큰 게 앞쪽입니다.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게 경사 큰 게 앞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앞자락에 얘가 붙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하신 다음에 여기 맞대시고 여기 맞대시고 그 다음에 여기 소매 중심점 있죠? 거기를 어깨선에 맞대시고, 그리고 항상 소매가 진동보다 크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기를 이세를 여기를 잘 줘야 되는데 이세를 주셔도 되고, 저는 이제 이세 주는 방법으로 이 몸판 쪽에서 바느질을 해요. 그러니까 짧은 쪽을 위에다 놓고 하신다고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천에 밀려 내려오는 성질을 이용해서 이게 짧은 몸판이 더 짧으니까 이 소매보다 짧은 걸 위에다 놓고 바느질 하시면 이게 무난하게 다 맞을 거예요. 그래서 이건 성근 저기 뭐야 원단은 얘가 잡아 당기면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미는 거랑 당기는 거랑 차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요게 어려운 이유가 이게 성글기 때문에 그래요. 그 성질, 그러니까 천의 성질만 아시면 바느질이 잘 되는데 그걸 잘 모르시고 어디에서 이세를 줘야 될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안 맞고 뜯고 뜯다 보니 이제 망치고 하는 거죠. 안 뜯고 하시는 게 제일로 잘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매 마무리 하시고 난 다음에는 여기는 이제 앞에 요 소매에도 접어 접어 박으셔도 되고, 저는 이제 깊게 접어 가지고 박은 다음 이제 카브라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 박으신 다음에 요걸 반을 이렇게 눌러서 이런 식으로, 저는 요게 깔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카브라시 여기 턱 있는 그런 소매처럼 이렇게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접어서 바느질을 하시는데, 바느질 하시고 나서 이제 다릴 때 얘를 반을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에서 반을 이렇게 누르면 이 바느질 선이 아래 가운데로 들어가죠. 그 반이 위로 올라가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박음선도 안 보이고 저는 좋더라, 깔끔하더라. 그래서 요 방법으로 소매 마무리 하시고요. 모르시겠으면 또 다시 질문하시고요. 어렵지 않습니다. 카브라 내내 설명, 그러니까 과정샷 하면서 참 많이 설명을 드리는데 다 사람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이거 할 때마다 이거 설명을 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힘이 듭니다. 자, 이렇게 이제 끝으로 바느질을 했다고 치면, 자, 바느질을 하고 또 아시는 분도 다시 이렇게 바느질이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이 반만 올리는 거예요. 반만 이렇게 펴, 이 반, 저기 반, 여기 두 겹을 반으로 피세요. 이렇게 올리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턱이 생기면서 요런 게 남자들 양복 바지 카브라 한다고 하죠. 요러 하듯이 이렇게 소매도 요렇게 하면 끝도 예쁘지만, 저는 이게 바깥으로 박음질선이 이렇게 쭉 나오는 게 별로 안 예뻐서 이렇게 해서 소매는 이렇게 마무리를 할 거, 아니면 뭐 덧단을 대가지고 뭐 마무리를 하셔도 되고, 소매는 깔끔한 게 예뻐요. 기본이 제일 이쁘듯이 이렇게 접어서 그냥 하셔도 그냥 깔끔합니다. 요거 소매 이렇게 처리하시고, 이제 남은 거는 이제 앞쪽에 이게 다 저기 곡선이라 인바이어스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보신 다음에는 살짝 이런 둥근 부분 있잖아요. 삐죽한 부분들은 좀 다듬으세요. 이제 맞췄는데 이런 부분은 조금 다듬어서, 이렇게 삐죽 나온 부분 있잖아요. 이런 건 좀 다듬어서 바느질 할 때 예뻐지라고. 이제 요것도 이제 딱 보시면 이게 지금 움직임이 많아가지고 이게 시폰처럼 그렇긴 한데, 이렇게 딱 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아, 이렇게 선이 이렇게 보여요. 예, 나만 보이나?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쭉 펼쳐놓고 나서. 그래서 이렇게 모난 부분은 조금 커팅을 재단할 때 잘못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모난 부분은 이렇게 둥글게 완만하게 저기 하시고, 이렇게 하얘가지고 깔끔하네요. 이 옷이. 요 분은 이거 주문받은 건데 뭐 아마 염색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염색사로, 이 염색사라는 게 있어요. 그 염색사로 바느질을 하면, 그러니까는 염색을 하고 바느질 할 때 같은 색깔로 저기 하면 좋은데, 얘는 어떤 색으로 입혀질지 모르잖아요. 그럴 때 항상 염색사를 씁니다. 그러면 이게 좀 비싸긴 해도 염색사를 쓰면 이제 뭐 저기 뭐야 뭐지? 아, 염색할 때 염색까지는 걱정 안 하셔도 되겠지만, 그래도 혹시 염색하실 분들은 하얀색에다가 염색사를 꼭 써 주십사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예쁘게 이제 밑에 라운드 인바이어스만 하시면은 이제 끝나는 거라 그렇게 어렵지 않죠? 예. 예, 비제하고 셀마를 합쳐놓은 자켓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이렇게 앞에다가 먹스크린 하나 이렇게 해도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이건 솔직히 천연 염색 천을 겨냥해서 만든 디자인이라 이런 거는 조금 염색할 때 멋있는 디자인일 것 같습니다. 틈틈이 제가 작품을 좀 해서 올려드릴 거고요. 그냥 네, 볼거리 좀 제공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사이즈는 저기 패턴 설명할 때 설명드리겠습니다.